분이죠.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은 공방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 색깔은 이렇게 어, 아니 먼저 화분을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사각형인데 검정색이에요. 이게 진열해 놓으면 엄청 멋집니다. 어, 이렇게 꽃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게 무늬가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파란색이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주황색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 노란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자, 백칠십삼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어, 백칠십사 번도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네, 크기는 옆에 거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네, 이렇게 무늬, 꽃무늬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뒤에 무늬는 다 똑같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네, 뒤쪽은 앞에만 무늬가 있는데요. 무늬가 거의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달라. 음, 이렇게 얘는 얘하고 얘하고 좀 다르죠. 좀 안쪽에 보면 조금씩 다른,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무늬는 두 가지 무늬, 어, 그런 것 같아요. 자, 백칠십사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음, <laughs> 자, 얘는 백칠십이 번하고 똑같이 생겼는데요. 네, 백칠십오 번 사이즈만 작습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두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원래 팔천 원인데 두 개에 만 오천 원에 제가 찍어놨습니다. 네, 저기 백, 처음 거하고 백칠십이 번하고 똑같은, 어, 모양인데요. 네, 크기만 좀 다릅니다. 이렇게 색깔도 조금씩 다릅니다. 자, 백칠십오 번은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두 개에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백칠십육 번은 가로가 팔, 높이가 십칠, 오천 원입니다. 농분이죠. 네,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좀 길쭉하죠. 네, 십칠 센티미터나 돼서 좀 높습니다. 네, 오천 원짜리. 색깔은 여러가지 톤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푸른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 안에 좀 다른 색들도 있죠. 자, 이렇게. 자, 백칠십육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칠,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백칠십칠 번도 공방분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무늬는 거의 비슷, 비슷비슷하고요. 좀 색깔만 조금 틀리지 무늬는 다 똑같죠. 거의 무늬는 색깔 다른 거하고 이 무늬하고 이 무늬하고 좀 틀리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방분 뒤에는 다 이렇게, 네, 토들토들하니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좀 농분이죠. 네. 자, 옆으로 조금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생긴 것도 있고 직사각형으로 생긴 것도 있고 그러네. 두 가지네요. 자, 백칠십칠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백칠십팔 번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입니다. 얘는 어, 정사각이고요. 얘도 공방분이라 그림을 그리, 손수 이렇게 그리는 그림입니다. 네, 이렇게 정사각 좀 높은 어, 이렇게 분입니다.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한데 그림만 조금씩 다르죠? 네. 자, 백칠십팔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입니다. 자, 옆에도 백칠십팔 번하고 똑같은데요. 얘는 어, 색깔이면 모양이면 다 틀립니다. 자, 백칠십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어, 사각이라 진열하기는 아주 편한, 네, 화분이죠. 네, 이렇게 옆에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전체가 하얀색이라 아주, 네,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늬만 조금씩 색깔만 다르고요. 얘는 어, 나무 모양이고, 얘는 꽃 모양이고 노란색이고, 그 다음에 좀 위에도 조금씩 무늬만 다르죠. 네. 자, 백칠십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입니다. 자, 백팔십 번 갑니다. 백팔십 번. 어, 날짜마다 일 번으로 갔더니 여러분들 헷갈려서 제가 지금 계속 번호를 이어갑니다. 날마다. 백팔십 번, 팔십 번입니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국내분인데요. 네, 색깔은 이렇게 다르게 돼 있는데요. 엄청 이렇게 넓고 크고 이렇게 엄청 크고 좋아요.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항아리색도 있고, 네, 엄청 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다른 색깔도 있고, 네. 이렇게, 자, 백팔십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얘도 국내 공방분이에요. 얘는 어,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공방분인데 해바라기도 있고요. 해바라기는 집에 놔둔 복을 불러드린다 하죠. 이 공방분이 전에 어, 만 육천 원짜리가 들어와서 다 팔고 없는 것 같아요. 예, 해바라기랑 얘가 멋있는데 이렇게 생겼고, 네, 이렇게 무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겨 무늬가 각기, 네, 다른 무늬입니다. 얘가 <laughs> 저렇게 해바라기도 밑에가 있는 애도 있고, 네, 저렇게 무늬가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네, 이렇게 색깔은 연분홍하고 이렇게 하늘색 연한 색깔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백팔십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합니다. 자, <laughs> 얘도 백팔십이 번입니다. 자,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이렇게 커요. 네, 한 창 종류 중품 정도 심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겨가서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자, 색깔은, 어, 지금 남은 게 몇 개 안 남았어요. 저번에 팔고, 어, 녹색, 빨간색, 노란색, 하늘색, 그 다음에 고동색, 갈색이라 해야 되죠. 이 색이 있어요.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근데 색깔은 많이 없어요. 지금 녹색은 한 개밖에 안 남은 것 같고, 네. 자, 백팔십이 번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백팔십삼 번 이 앞전에 얘가 좀 많이 나갔네요. 어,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만 원짜리입니다. 얘가, 음, 무늬가 얘도, 어, 첫 번째 나오네요. 거의 비슷한데요. 생김새가 이게 정사각으로, 네, 높은, 높은 분이에요. 이렇게. 근데 무늬만 더 다릅니다. 이렇게. 예. 자, 백팔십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사 번이 인기가 엄청 좋았죠. 가로가 십일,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입니다. 백팔십사 번. 어, 파란색은 이제 한 두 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파란색은 많이 없고요. 이 색깔이, 어, 이렇게 좀 니그러지고 찌그러지고, 네, 그게 얘는 멋이입니다. 멋스러운 거 그렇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네, 동글동글한 거는 없고요. 좀씩 좀씩 이그러졌습니다. 자, 이게 멋스럽고 심어놓으면 아주 이쁘죠. 자, 백팔십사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laughs> 백팔십오 번은, 네, 백팔십오 번은 한 개에 삼천 원짜리인데 제가, 어, 다섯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가로가 육, 높이가 칠 점 오, 다섯 개에 만 원. 제가, 어, 가격을, 어, 이거는 원가로 뺍니다. 이렇게 다섯 개에 만 원은 이천 원. 이렇게 색깔이 생김새도 좀씩 다르고, 네, 이렇게 이런 색깔도 있고 또 이런 색깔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예, 색깔 지정이 안 됩니다. 다섯 개 만 원. 골고루, 골, 다섯 개 골고루 색깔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백팔십오 번 가로가 육, 높이가 칠 점 오, 다섯 개 만 원입니다. 다음 백팔십육 번도, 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어, 이렇게 조금씩, 어, 다슬기 모양만 꼬였고요. 네, 이렇게 화분입니다. 어, 국내, 요즘 국내분입니다. 오늘은 전부 다 색깔도 랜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색깔 여러 가지 있죠? 네, 이렇게 생겼고, 네.
색깔은 랜덤으로 갑니다. 자, 백팔십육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백팔십칠 번 갑니다. 백팔십칠 번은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아니, 세로가 구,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입니다. 요거는 리토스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요. 모둠 같은 거 심어도 되고, 바이솔 심어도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색깔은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입니다. 색깔은 파란색이 있고, 빨간색, 연두색, 하얀색, 하늘색, 고동색, 노란색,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백팔십칠 번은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구, 아니 세로가 구, 높이가 칠, 네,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백팔십팔 번입니다. 가로가 이십이 점 오, 세로가 십이, 높이가 칠 점 오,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옆에 하고 똑같고요. 크기만 큽니다. 이렇게 엄청 크죠? 네, 바이솔 심으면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이거 모둠 심어도 되고요. 다육이 모둠, 모둠 심어도 이쁩니다. 아주 이거 가, 가져, 가져다가 다육이도 모둠 심어놨는데 엄청 이쁘더라고요. 자, 색깔은 얘도 일곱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어, 연두 색깔, 하늘 색깔, 노란 색깔, 하얀 색깔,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고동색, 고동색하고 빨간색이 있습니다. 빨간색이 저쪽에가 있네요. 자, 백팔십팔 번 가로가 이십이 점 오, 세로가 십이, 높이가 칠 점 오, 칠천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